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육 편 칠 절로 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 영혼아, 주님이 너를 너그럽게 대해 주셨으니 너는 마음을 편히 가져라. 주님, 주님께서 내 영혼을 죽음에서 건져주시고 내 눈에서 눈물을 거두어 주시고 내 발이 비틀거리지 않게 하여 주셨으니 내가 살아있는 동안 주님 보시는 앞에서 살렵니다. 하나님의 영을 부어 자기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기의 형상을 따라 지으셔서 기쁘셨고 자기와 깊은 사귐을 가지며 살 것을 기대하셨기 때문에 기쁘신 것입니다. 사람이 그 사귐 안에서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고 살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그 사귐이 끊어지지 않도록 그의 자녀를 선대하십니다. 늘 너그럽게 여겨주십니다. 악한 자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주님은 그의 자녀의 의지가 되어주시며 은혜가 되어주십니다. 오늘 시편 백십육 편은 선포합니다. 내 영혼아, 주님이 너를 너그럽게 대해 주셨으니 너는 마음을 편히 가져라. 마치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찾아가 평안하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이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평안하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의지가 되어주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자녀 삼으셨습니다. 우리 안에 아들의 영을 부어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자녀된 우리를 너그럽게 보호하시며 말씀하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 안에 거하는 복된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고통과 낙심 속에 매몰되지 않도록 다시금 너그럽게 여겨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 앞에 서원한 것을 이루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의 보혈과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